2022년 법무사 1차 기출문제 헌법 문일재판 청구권에 관한 다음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은 다툼이 있는 경우 대법원 판례 및 헌법재판소 결정에 의함 이하 같음. 1. 법관에 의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보장한다고 함은 법관이 사실을 확정하고 법률을 해석, 적용하는 재판을 받을 권리를 보장한다는 뜻이고, 그와 같은 법관에 의한 사실 확정과 법률의 해석 적용의 기회에 접근하기 어렵도록 제약이나 장벽을 쌓아서는 아니 된다. 2. 재판 청구권은 재판이라는 국가적 행위를 청구할 수 있는 적극적 측면과 헌법과 법률이 정한 법관이 아닌 자에 의한 재판이나 법률에 의하지 아니한 재판을 받지 아니하는 소극적 측면을 아울러 가지고 있다. 3. 법원이 직권으로 치료감호를 선고할 수 있는지 여부는 재판 청구권의 적극적 측면은 물론 소극적 측면에도 해당하지 않는다. 따라서 피고인 스스로 치료감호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 뿐만 아니라 법원으로부터 직권으로 치료감호를 선고받을 수 있는 권리는 헌법상 재판 청구권의 보호 범위에 포함된다고 보기 어렵다. 4. 헌법에 공정한 재판에 관한 명문의 규정은 없지만 재판 청구권이 국민에게 효율적인 권리 보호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법원에 의한 재판이 공정하여야 할 것임은 당연하므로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는 헌법 제27조의 재판 청구권에 의하여 함께 보장된다고 보아야 한다. 5. 재판에 대한 불복기간의 제한은 입법자가 상소심의 구조와 성격 등을 고려하여 결정할 입법 재량의 문제이므로 즉시항고 제기기간에 관하여 민사소송법은 일주로 규정하고 있음에도 형사소송법이 그 절반가량인 3일로 규정한 것은 상대적으로 신속한 확정이 필요한 형사재판의 특성을 반영한 것으로서 그 차별 취급에 합리적 이유가 있다. 오답. 합리적 이유가 없다. 정답. 5. 즉시항고의 제기기간을 3일로 제한하고 있는 형사소송법 제405조는 재판 청구권을 침해하여 헌법에 합치되지 아니한다. 3일이라는 즉시항고 제기기간은 민사소송, 민사집행, 행정소송, 형사보상 절차 등의 즉시항고 기간 일주일과 비교하더라도 지나치게 짧다. 헌재 2018.12.27, 2015 헌바 77.